쿠팡에서 구매 가능한 SPC 사각 생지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아직도 모르면 손해. 세 가지 디저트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생지의 핵심은 발효입니다. 30도에서 70분. 겹겹이 부풀기는커녕 그냥 밀가루 덩어리 되니까 반드시 기다려주세요. 지난달 동네 공주들이 집에 놀러왔을 때 극찬받은 메뉴 하나. 오븐용 그릇에 스프를 담고 생지를 뚜껑처럼 덮어서 오븐에 넣기만 하면 끝. 포크로 딱 뚫는 순간 뜨거운 스프와 만나는 이 황금빛 생지의 맛은 이거 내가 만든 거 맞아? 싶을 정도로 예술입니다. 아이들 반응이 장난도 아니었어요. 오복 맛집 인정, 빠바 경쟁자 등장. 태연이가 좋아하는 소세지 빵은 진짜 간단한데 소세지를 생지에 말아 돌돌돌 말아주고 스킬 발휘해서 톡톡톡 잘라 빻아주면 그럴듯한 빠바 스타일 완성. 마지막 한 입 먹고 나면 내가 왜 더 안 만들었을까 후회가 밀려오는 뺑오 쇼콜라. 초콜릿 넣어 접어 굽기만 하면 끝인데 근데 이거 정말 조심하세요. 이 빵은 행복 2배, 몸무게도 2배. 따뜻한 빵에서의 초코.